믿었어. 우리 중에 한 명은 마우스 가져오지 않았을까.
가, 가져오셨어요?
그렇더라고요. 오. 깜빡했어요. 복수하려고 저희가 이 갈고 왔거든요.
어, 아 근데 너무 멋있어졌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너덜트 분들 두 분이 이제 또 호흡이 좋잖아요. bottom 듀오가.
아.
우리는 좀 호흡이 좀 <laughs> 났어요. 속이 말해서.
그런 말 해도 돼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여기 왜 오게 되신지 아시죠?
아, 오늘이 또 결전의 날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어떠세요?
예.
어떠세요?
컨디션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저 지금 집에 가서 제 마우스 갖고 와야 돼요.
아!
깜빡했어요. 일단 뭐, 아, 그냥 거기 걸로 하겠습니다. 뭐.
핑계거리가 하나 추가되는 그런 느낌.
하나 이렇게
아, 그건, 아, 근데 깜빡했어. 맞아. 너무 바쁘게 가가 와가지고. 근데 마우스 가져온 사람 있을까? 일단 소지품 검사 좀 할게요. 일단 아.
<laughs> 아,
갖고 올 사람의 인물을 생각해보자면 무조건 공혁준은 근데 그냥 왔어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쵸.
최근 티어가 이제 골드 사였나요?
삼입니다. 방금 전까지 딱 하고 왔습니다.
삼인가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일 위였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은데.
일 위였는데 삼십육 시간 만에 골드 사로 거의 패작 수준.
와, <laughs> 그 연두부님도 지금 티어
네.
티어가?
골드 사였나?
그분도 사예요?
네. 그래서 같이 골사빙 하셨어요.
저는 삼입니다.
<laughs> 아, 오늘
이제는 에이스가 누군지 확실하게 가려버렸네요.
민우님이랑 혁준님 오셨거든요. 누구부터 보고 싶으세요?
미미미누님부터 보겠습니다. 저는 믿고 있으니까.
네.
들어와 빨리.
아, 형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어, 화면은 똑같으시네.
아, 처음 보는 건가? 한번 뵌 적 있지 않아요?
아니요, 뵌 적 없는데요?
어, 그래요? 아니, 본 것 같은 느낌이야.
저 이제 아, 고맙습니다. 저도 저도 앉으면 됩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네. 아, 오자마자 네, 일어났죠.
이러고 온 거야? 이게 지금 선수의 마음가짐인가?
네, 네. 그냥 개인적인 그 그냥 개성만 지금.
뭔 소리야! 너 마우스 필요 없어?
어, 왜, 왜, 왜. 아, 아, 마우스, 마우스.
내가 말한 건 그거지.
없어도 오늘 보니까 이길 수 있어요, 저희.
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안 좋은데?
그래서 괜찮습니다.
혹시 패치된 건 아니?
에?
패치된 거 알아?
아, 아, 알죠. 용의 중요성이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아, 거기까지.
아이 진짜!
네, 네, 부상으로.
아니, 그게 아니라 전령을 친 사람들 다 가져가.
예, 예, 예.
이백 원씩.
아, 그, 그 같이 골드 먹는 거 처치시. 예, 예, 예.
어어.
뭐, 뭐, 뭐요?
난 그럼 그거 궁금해. 만약에 근데 우리 top이 막 좆털리고 있어.
예. 제가 오늘 상태 봤는데 바로 오시자마자 음료수 먹고 상태 괜찮아요, 지금 오늘.
그래서 어. 아, 그래?
예. 면접관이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저기 그래, 예상했어. 왜냐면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장비를 챙겨온 사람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 뭔 소리예요?
아, 마우스나 키보드?
마우스나 키보드. 아, 얘는 안 갖고 올 거라 생각했어요.
예, 예. 얘는 뭐 장비 탓을 하기엔 티어가 너무 낮기 때문에 제로콜라 가져왔잖아요. 이러면 충분하죠 뭐.
패치 오늘 됐어.
어떤 패치가 되는데요?
근데 이제 전령이 되게 중요해졌어. 근데 전령이 어디 있어?
전령이요. 밑으로 바뀌었어요?
즉슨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전령이 bottom으로 가진 않지.
아, 상대편 분들은 언제 오세요, 근데?
근데 뭐
트로 오셔가지고 저희가 들어가기 전까지 저희랑 붙는 줄 모르고 계실 거예요.
예, 예.
저희가
거짓말하지 마! 맨날 모른다면서 모르는 척 해야 되는 거잖아, 우리 지금.
얼마 전에 연습했잖아, 근데 방송 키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다 챙겨보진 않아.
아, 그러냐? 아, 그래?
컨디션 어때?
아, 저는 하는 대로 예, 그냥 사실상 오라고 해서 왔기 때문에 예, 자다가 기사님이 계속 말을 거는데 아우 피곤하더라고요.
탑이네요, 탑이네요, 형님.
예. 잠 잤습니다.
그래서 컨디션 좋다.
아, 예, 그렇죠. 예.
오케이. 그러면 뭐 됐지 뭐. 오.
그럼 오늘 저희가 몇 판 하는 거예요?
총 세 판
세 판,
세 판.
예정되어 있습니다.
너 피들스틱 이런 것도 하냐 혹시?
세 판.
극혐해요, 그런 거.
아, 극혐에 막 막 어.
네. 저는 엘씨케이에 안 나온 걸 아예 안 해요.
<laughs>
그래서 마음은 오너예요. 마음은 캐리하거든요, 형님.
두 분이 따로 갠톡으로 그 감독 평가 하셨잖아요.
예, 예.
아 예.
몇 점인데? 몇 점 만점에?
저는 영 점 오 점 이제 드렸어요.
저는 점수를 몇 점 줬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진짜로 주고 나서 아 보내라 새끼 내가 이랬. 아니 보내기 귀찮.
중간 점수 주셨어요.
예, 맞죠.
일 점.
예.
이것보다 이게 더 성의 없어요. 진짜로. 지금 왜 영 점 오 점인지 이유나 듣자.
아, 정당성이 없으니까 감독에 대한. 십일 회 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십일 회만 해주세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는 형님. 그냥 뒤에서 총만 쏴주세요.
근데 그건 있어. 내가 너한테 너무 내가 십일 회 때 우리 팀이 너무 쉽게 이겼잖아, 솔직히.
저는 그냥 본대로. 아, 밸런스 패치한 거.
밸런스 패치란 거야.
딴 거 뭐 했는데 뭐 했지?
아, 그럼 릴라는
닐라.
릴라.
릴라가 뭐예요?
닐라 그 있잖아. 이런, 이런 애들이 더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그래도
릴, 릴라가 뭐예요?
신챔프 신챔프.
신챔프.
뭐 했었어? 아, 아, 제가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나요?
다음 분이 오신 것 같은데. 네네, 이제 면접까지 세 명.
예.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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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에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좀
뵙겠습니다.
오자마자 바로 면접 분위기입니다.
혹시 준비하신 게 있나요?
아니요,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장비나 선수인데
아, 장비요? 사실 뭐, 뭐 장인은 뭐 가리진 않으니까.
가리지 않는데 골드 다 찍고 왔더라.
어. 초면 아니에요?
아, 초면인데 저는 감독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솔직하네요.
그래도 어제 스물여덟 시간 했으니까.
그 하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마인드가 중요한데 지금 난 그래도 믿었어. 우리 중에 한 명은 마우스 가져오지 않았을까.
가, 가져오셨어요?
그렇더라고요.
오.
깜빡했어요.
아, 저도 깜빡했어요.
예. 상대분들도 가져올라나?
안 가져왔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오시는데 또 늦게 오셨네요. 그래도.
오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려.
그래요? 봐드리겠습니다. 저는 집 앞이니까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 패치된 거 아시죠?
오늘 뭐 패치 있었어요?
근데 저는 노사연 씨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아요.
본명이 노사연이에요?
아니요.
어.
아니요, 닉네임이요.
아, 닉네임이.
네. 연두부님보다 노사연이 더 익숙하네요, 저는.
예.
한 가지 불안한 건 그거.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신 거. 이십육 시간을 한 이유가 뭘까요?
아, 애매하고.
저희를 좀 묻고 싶긴 하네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네, 저 옛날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옛날 피씨방 한 열여덟 시간씩 다니고 그랬었어가지고.
네. 와.
네, 제가 맞춘 걸로.
저 한, 한 명 먼저 오십니까?
어, 지금 오시네요.
아,
아.
같이 말하는 순간.
오케이.
너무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어휴.
예.
아니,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뭐 갖고 온 거 있어요?
뭘, 뭘요?
아, 뭐 아무거나 뭐.
마우스나 뭐 키보드나.
아니, 그거 왜 갖고 와요?
다섯 명이 다 이벤트 매치로 알고 왔으니까 저희. 예, 예, 예.
그치 뭐 우리는. 오늘 뭐 컨디션 어때요?
저 좋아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벌써부터 이렇게 또 단답형이네. 우리가 다섯 명 일단 모였을 때 얘기해보자. 상대방이 밴을 어떤 식으로 할 것 같은지 상대는.
일단은 미드.
음. 미드 밴을 세 개 한다? 아니면 그냥 뭐 하나만? 아리나 뭐 빅토리 이렇게만?
근데 감독인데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니 저희를.
왜?
밥 왔는가 하면 돼요?
야, 밥이나 먹자.
예, 초밥인가요?
네, 드시면서 이야기하시죠.
저
네.
목소리가 안 들려.
마우스 설정 좀. 이 얘기 다 할 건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 잠깐 촬영 좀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하비대합니다.
저 떨구고서 그렇게 좋았어요?
아니야, 왜 그래?
아니, 아니 농담이고 오늘 복수하려고 저희가 이 갈고 왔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야, 오해야, 오해야. 어, 아, 근데 너무 멋있어졌다.
예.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아부하신다고 저희 달라지는 거 없어요.
아부가 아니야, 이거. 아, 뭐 칭찬이지. 이게 왜 아부야.
아, 감사합니다.
왜 쑥스러워해, 잘생겼다니까.
어떻게 하세요? 그거 알아요? 저 칭찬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 <laughs> 우리는 맨날 비난하고 서로 싸우고 그런 거밖에 없어.
아, 그래서 석준이도 지금 결혼해갖고 딱 하잖아.
예. 어, 맞다.
자기도 해야지.
예.
롤 잘해, 공부 잘해, 얼굴 잘생겨.
예. 예. 예.
그럼 가는 거지. 바닥으로 던져.
근데 형 팀 못 들어갔잖아.
어? <laughs> 그게 그게.
혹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모데 밴하면 뭐 할 거 있으세요?
아, 보다 배를 하세요.
아, 진짜요?
네. 안 해주면 고마운데.
아, 뭐야!
아, 근데 아니 나는
아이, 너무 이제 불안하면은.
그런 놈이 아니에요, 제가.
아, 그래요? 뭐 모데 밴해도 준비한 게 있다?
네, 뭐. 아, 뭐 다리우스도 있고 뭐 레, 뭐 레넥톤도 있고 할 거 많아요.
예. 레넥톤. 어, 그래요?
예, 예. 이길 수 있는 얍삽한 모든 방법을 다 쓰세요. 예, 예, 예.
오케이, 진짜 여러분 밴 안 했다고 해서 봐주는 거 아니고 전략적으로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겁니다. <laughs> 개인적인 건데 이건 제가 만약에 플레이 못 찍으면 번지해야 되는데 번지 해보셨어요?
네. 응. 번지 난 죽어도 안 하지.
아직 안 해봤어요? 한 번도?
나는 신인 때도 안 했어. 난 못해. 난 고소포증이 있어.
예.
그거는 고문이라고 생각해서 안 하지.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피디님들이 나 되게 싫어했지. 쟤 싸가지 없다.
아, 약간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안 한다.
근데 아니, 난 못하는데 어떻게 해. 나 죽을 것 같은데.
예. 예.
나 안 해.
인방이 이렇게 무서워요. 저를 강제로 밀어 넣더라고요.
자기가 그거를 공약을 그렇게 걸었으면 안 돼.
네.
그걸 왜 해, 그거를.
마지막으로 요거 영상 보고 있는 한마디만 딱 시청자분들께.
네, 시청자 여러분들, 물론 저 조회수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상업적으로 택한 거 맞습니다.
네.
근데 저의 진심을 보셨잖아요. 저는 이제 롤튜버 맞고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이 게임에 대한 진심이 전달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세요.
네.
꿈 꼭 이루세요. 야마 뽕!
어, 안녕하세요. 어, 어 플레임님 자신 있어요? 밴 픽은 본인이 하는 거죠?
뭐 같이 하는 거죠.
오늘 제대로 밴 픽 한번 해보려고 내가 응징하려고.
아 저는 뭐, 아 저는 뭐 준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 정도야?
네, 따효니 상태로.
원하는 거 있으면 안 해드릴게요, 하나 정도.
따그모.
아, 하라고?
따그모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안 했으면 좋겠다.
경기의 질이 좀 떨어지니까.
아, 뭐라는 거야! 오늘 내가 확실하게 증명한다, 진짜. 야, 안녕하세요. 또 여러분 혹시 오늘 이길 자신 있으신 거예요?
네.
누가 구멍 같은데요? 저희 중에서 솔직히.
그게 아니고 저희가 잘해서 이길 것 같아요.
아, 그냥 구멍은 없고 저희는 진짜 죄송한데 우정이님이 제일 못할 것 같아서. 정글 주제 예, 미드로 올라오신 분이 여기서 왜 이렇게
네가 절로 가서 네가 네가 상엽이.
예.
자기 자리 못 찾는 거거든.
아, 잘해요.
아, 그래요?
그렇죠.
너덜트 분들 두 분이 이제 또 호흡이 좋잖아요. bottom 듀오가.
아.
우리는 좀 호흡이 좀 <laughs> 났어요, 속이 말해서.
그런 말 해도 돼요?
아, 어차피 삐 소리 나요. 아, 이런 그냥 진짜 진짜. 근데 여긴 그런 거 없잖아요.
아, 저희는 철저히 수직 관계이기 때문에 예.
아, 수직 관계구나. 누가 수예요?
제 상사예요.
여기가 상사구나.
예. 저희 회사 대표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서포터입니다.
아, 언제?
게임 할 때는 또 제가 약간 그때라도 우위를 점해야 되지 않나.
야, 그때만이라도 또 이제 쾌감을 느끼시네요.
아.
좋은 게 딱 빼고 이렇게 입고 얼마나 잘.
<laughs> 진짜죠?
또 갑자기?
아, 이런 거 이런
오늘 만나면서 계속 이래.
왜 줬어? 거짓이냐.
거 적응 못해요, 이런 거. 추천해 주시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진짜 괜찮아.
아니 뭐 전에 어느 정도 시켜도 이게.
전에 뭐 어느 정도로 뭐.
왜 웃어?
그냥 그냥
내가 성의를 좀만 차렸다라면 저 자리가 내 자리였을 텐데. 알겠어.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반드시 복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수줍 수줍어 하지 마.
아, 고맙습니다.
왜 수줍어야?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뭐야? 왜 수줍어해?
자, 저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잘 넘어가세요.